도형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점대칭 도형이면서 선대칭 도형인 것을 모두 찾아 쓰시오. 점대칭 도형이 되려면 대칭의 중심을 찾을 수 있어야 해요. 대칭의 중심을 찾을 때에는 이렇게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이은 선분이 한 점에서 만나는지 확인하고, 자, 이 점에서 각각의 요 대응점까지의 거리가 같은지를 확인해 주면 돼요. 그러니까 이 경우 직사각형은 점대칭 도형이 되겠네요. 사다리꼴 점대칭 도형 안 되죠? 왜냐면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이은 선분이 한 점에서 만나기는 하지만 그 점에서 대응점까지의 거리가 같지 않아요. 따라서 이런 경우는 점대칭 도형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평행사변형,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점대칭 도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정삼각형 안 되고 직각삼각형 안 되죠? 등변 사다리꼴도 아니에요. 마름모는 어때요? 마름모는 이와 같이 대칭의 중심을 찾을 수 있어요. 점대칭 도형이죠? 그럼 원은 어떨까요? 원은요. 자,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어때요? 이와 같이 대칭의 중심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정사각형, 대칭의 중심 찾을 수 있나요? 네, 찾을 수 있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은 점대칭 도형 아니에요. 그럼 이 중에서 선대칭 도형이 되는 것을 찾아볼게요. 선대칭 도형은요, 대칭축을 따라서 접었을 때 완전히 겹쳐지는 도형이잖아요. 대칭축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직사각형, 대칭축 하나, 둘 찾을 수 있죠? 평행사변형 대칭축 찾을 수 없고 마름모 대칭축 찾을 수 있어요. 원 대칭축 셀 수 없이 많지요. 그 다음에 자, 정사각형 어때요? 정사각형은 대칭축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요. 그러니까 점대칭 도형이면서 선대칭 도형인 것은 직사각형, 그리고 마름모, 또 원이 있고요. 그리고 정사각형입니다. 이렇게 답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질문도 볼까요? 점대칭 도형이면서 선대칭 도형이 아닌 것은 어느 것입니까? 그러면 방금 직사각형이 점대칭 도형이고 평행사변형 점대칭 도형이고 또 마름모 그리고 원, 정사각형 점대칭 도형이라고 했죠. 그러면서 선대칭 도형인 거 직사각형 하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마름모하고 원하고 그렇죠. 정사각형 이렇게 표현을 했었잖아요. 그렇다면 점대칭 도형이기는 하지만 선대칭 도형이 아닌 건 여기선 평행 사변형 이와 같이 답할 수 있겠어요. 하나의 질문이 또 있어요. 선대칭 도형이면서 점대칭 도형이 아닌 것은 어느 것입니까? 선대칭 도형 찾아볼게요. 직사각형, 선대칭 도형이죠? 또 정삼각형, 선대칭 도형이에요. 대칭축이 이렇게 세 개네요. 그리고 등변 사다리꼴 선대칭 도형이고요. 마름모 선대칭 도형이에요. 그리고 원도 선대칭 도형이에요. 대칭축이 무수히 많아요. 정사각형 선대칭 도형이 맞아요. 이등변 삼각형 선대칭 도형이에요. 그런데 이때 점대칭 도형이 아닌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직사각형은 점대칭 도형이 맞아요. 그 다음에 정삼각형은 점대칭 도형이 아니죠. 그래서 여기다가 정삼각형 이렇게 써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마름모는 점대칭 도형이에요. 이렇게 대칭의 중심을 찾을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원도 대칭의 중심을 찾을 수 있어요. 정사각형도 대칭의 중심을 찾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선대칭 도형이면서 점대칭 도형이 아닌 것은 정삼각형, 그리고 등변 사다리꼴, 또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 세 개를 골라 답할 수 있습니다.